자, 첫 번째 부지런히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 뭐 이렇게 3차 함수 나오면 극값에 관계된 문제, 접선에 관계된 문제, 변곡점에 관계된 문제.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저놈을 미분해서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는 0. 3 뽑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은 0. 그래서 이 그래프를 자세하게 그려보면 자, 3차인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이야. 자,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7이고 그리고 3을 대입했을 때 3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39가 나와. 자, 이 그래프를 일단 킵해두고 다음 두 번째는 보다시피 x, gx는 절대값이 있는데 여기 절대값 안에서 x를 꺼내려면 전체를 꺼내는 건 좀 힘들어서 x만 꺼낸다면 x가 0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와야지. X 그리고 절대값 얘네들은 못 나오니까 그대로 써야 돼. x-p 플러스 q 요렇게. 자, 이번엔 x가 0보다 작아. 그럼 음수니까 여기 있는 x가 나올 때 뭘 달고 나와야 돼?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돼. 이렇게. 그러면 절대값 fx-p 플러스 q야. 그리고 양변을 x로 나눠주면 0은 아니니까, 자, 그래서 x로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만 이렇게 살아남을 거야. 자, 그런데 이 gx가 일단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럼 gx는 지금 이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쪽에다 그냥 대충 그려보면 여기 x축이 있고 현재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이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고 하자고. 일단 이제 이렇게 됐다고 하자고. 그리고 이 그래프는 누굴 기준으로? 0을 기준으로 끊어졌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0이 여기 있다고 하자고. 0이 여기 있어. 자, 그리고 이 그래프는 뭐 해야 돼? 절대값이 있으니까 접어 올려야 돼. 그래서 이 그래프 말고 접어 올린 그래프.
요렇게. 자, 요 그래프가 요 절대값 그래프야. 그런데 0보다 클 때는 절대값 그래프를 읽으래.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생긴 절대값 그래프를 읽고, 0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 그래프에 뭐 붙었어? 마이너스 붙었어. 뭐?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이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X축 대칭하니까 요렇게 오게 되겠지. 요렇게. 아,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면 보다시피 0에서 불연속이니까 0이 여기 있으면 안 돼. 마찬가지로 0을 또 다른 곳으로 옮겨. 뭐 이런 곳으로 옮겨도 결국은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어서 또 불연속이 돼. 아, 그러니까 0은 어디 있어야지 되냐면 X축과의 교점, 이런 곳에 0이 있으면 돼. 그러면 그래프가, 절대값 그래프가 이렇잖아. 진짜 맞는지 보자고. 이제 0보다 클 때는 이 그래프를 따라가고 0보다 작을 때는 얘를 대칭한 그래프, 얘를 따라가. 그런데 이때 GX, 이게 지금 빨간색이 GX의 그래프인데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한 개래. 지금은 이렇게 미분 가능한 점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얘는 탈락이야. 자, 다시 이번에는 X축이 여기 이렇게 있고 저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는데 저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 이동했더니 뭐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예를 들어서 X축으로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이만큼 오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됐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얘를 절대값을 씌워서 접어 올려. 그리고 아까 얘기를 기억하지? 이 그래프가 연속이 되려면 여기에 0이 있어야 돼. 여기에 0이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0보다 클 때는 이 그래프를 그대로 그리고 0보다 작을 땐 이 그래프를 다시 X축 대칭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이 빨간 그래프는 어디에서도 미분이 가능해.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안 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아까 이렇게 있었던 그래프를 적당히 이동해서 이렇게 오게 한 거야. 자, 그리고 여기가 0일 수도 있고 여기가 0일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은 여기가 0이라고 할게. 우리 먼저 접어 올린 그래프부터. 접어 올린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자, 그리고 0보다 클 때는 이 그래프를, 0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그러면 보다시피 여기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만 미분이 불가능해져.
자, 그러면 결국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 극대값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이었는데 지금 이 극대값이 보다시피 몇 콤마 몇으로 바뀐 거야? 요 그래프. 몇 콤마 몇? 0, 0으로 바뀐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이 0, 0이 되려면 x축으로 몇만큼? 1만큼, y축으로 7만큼. 그래서 p는 1이 될 거고 q는 7이 돼서 그거 두 개 더하면 8이 돼. 한 가지 경우가 더 있긴 하거든. 어떤 경우냐면 바로 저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동이 된 거야. 이게 되긴 돼. 그럼 여기가 0,0이 돼야 되잖아. 그런데 그러면 얘가 1위로 오려면 x축으로 몇만큼 와야 돼? 마이너스 3만큼 와야 돼. 지금은 p가 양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없단 말이지. 자, 지금 봐봐. 여기가 0인가? 아니다. 여기가 0이다. 자, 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0보다 클 때는 이대로, 그리고 0보다 작을 때는 이대로 되는 거야. 그럼 여긴 미분 가능하고 여긴 미분 불가능해서 되긴 돼. 그런데 지금은 이 점이 3, 마이너스 39가 x축으로 몇만큼 온 거야? 마이너스 3만큼 온 거잖아. 그래서 요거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 경우는 안 된다 이 말이야. 됐지?